정신 차려라. 자, 황석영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작년에 사드 배치는 문재인 정부의 큰 실책이라고 했습니다. 자, 사드 배치는 문재인 정부의 큰 실책이라고 해서 황석영이는 어째 북한이 좋아하는 말만 할까요? 예, 작년 이천십칠 년에 한 겁니다. 그리고서 뭐라고 했냐면 남북 상생할 길을 모색해야 되는데 왜 사드 배치를 해서 이러고 아주 그냥 예, 울부짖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북한과 핫라인을 복원하고, 아, 북한하고 핫라인 복원하려는데 북한하고 그 전화 핫라인 설치했죠? 예, 그때 사월 이십말일, 사월 말에 말이죠. 오, 이거 황석영이가 시킨 대로 문재인이 다 하네요. 아니면은 북한에서 황석영이한테 오돌 때리고 황석영이는 뭐 이렇게 때리면은 문재인이 듣나요? 아, 그럼 중간책이 황석영? 이라고 제가 소설을 써본 겁니다. 황석영 씨 구라를 쳤습니다. 에, 팩트가 아니에요. 저도 작가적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구라친 거니까 발끈하지 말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황석영이가 또 뭐라고 주문을 했냐면 물밑 접촉. 물밑 접촉. 아, 서해안, 동해안, 남해안 저 바다 밑속에서 잠수함을 타고 북괴 잠수함과 서로 물밑 접촉. 아, 아, 그래서 북한 잠수함이 물밑으로 내려와서 세월호 밑둥을 접촉했나요? 아, 정말 이 사람 대단한 예견력이 있는 건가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장 낮은 접촉 루트로부터 차례로 복원해야 한다. 와, 가장 낮은 접촉 루트. 이게 말이 좋아서 루트지 이거 간첩 접선 아닌가요? 라고 제가 소설을 써봅니다. 그럼 가장 낮은 간첩 접촉으로부터 그 위에 단계 간첩 접촉, 그 위에 단계 간첩 접촉, 이거 다 복원해야 한다. 언제까지? 언제까지 하자는 거니 너 이거? 도대체 그 최고 어, 높은 단계 접촉 루트는 뭐네? 도대체 이 전체 접촉 루트 단계는 몇 단계로 구성돼 있네? 좀 그것도 자세하게 얘기해야지. 그래야 문재인 임종석 주사파 정권이 네 말을 듣고 그렇게 여러 가지 단계의 접촉 루트를 복원하지 않겠네?
그리고 맨 아래 남북관계를 수교 단계까지 이루겠다는, 그리고 북미 평화협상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세요. 북미 평화협상입니다. 미북 평화협상도 아니고 북미 평화협상입니다. 아, 황석영 씨가 작가죠. 저도 그러면 예, 한번 소설 한번 써볼게요. 황석영 씨는 김정은한테 어, 지령을 받은 간첩일 것이라는 소설 대목을 제가 쓸까요 말까요? 황석영이는 문재인의 스승일까요? 예, 황석영이 말한 그대로 다 진행되고 있죠. 이게 언제 썼나요? 이천십칠 년 구월 구일 날 쓴 거네요. 구월 구일이면 구구절날이네요. 구월 구일이면 북한의 무슨 날이랑 겹치나요? 혹시 북한의 무슨 구월 구일이 무슨 뭐 기념일 같은 날이면은 그것도 참, 에, 에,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자, 황석영은 어떤 자였냐면은 이명박하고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대통령 전용기 타고 예, 사마르칸트, 우즈베키스탄, 뭐 레기스탄 이런 게 함께 대통령 비행기 타고 여행을 했던 자입니다. 이명박이는 그래서 예, 좌파인 것이죠. 이러한 황석영과 같이 다닌, 왜 그 허구 많은 예, 작가 중에 황석영 같은 자랑 다녔을까요? 자, 여기 그 우리 어저께도 채팅창에 들어왔는데요. 이 제가 알고 있는 이 충청권의 오드리라는 분이 계세요. 예, 그분이 지난번에 아주 명언을 하셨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명박은 예, 다 잘못했는데 그 중에 딱 하나 잘했다. 지 무덤 지가 판 것. 예, 아주 명언을 하셨어요. 아, 드리오님 대단한 분입니다. 자, 이명박은 이렇게 예, 아주 이상한 김일성이가 대한 저기 뭐 한민족의 위대한 예, 영웅이라고 한 황석영과 김일성이를 존경하는 이런 사람과 같이 다녔어요. 자, 그런데 황석영이가 이천십칠 년 작년 구월에 뭐라 그랬냐면, 나도 이명박 시절에 블랙리스트 피해자라고 아주 코미디를 했어요. 아니요, 이명박하고 대통령 전용기 타고 저렇게 다녔으면서 자기가 이명박 블랙리스트 피해자라고 얘기를 해요. 황석영이가. 아, 뭐 돈 좀 생길 것 같으니까 저러는가요?
하여간 피해의식에 정말 쩔어 있습니다. 이자들은요. 자기가 은혜 입은 것은 생각 안 하고, 예, 뭔가 건덕지가 얻을 거 있으면 나도 피해자야. 음, 블랙리스트 me too. 예, 황석영이가 주장합니다. 아, 황석영 씨. 아, 황석영 씨도 이명박 시절에 블랙리스트 피해자였습니까? 그렇습니까? 아, 황석영이 말합니다. 방송에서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고픈 일을 신나게 해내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태어난 이유이기도 하다라고 얘기했어요. 예. 정말 위대한 개인의 타고난 자유, 타고난 개인의 권리 장전과 같은 엄청난 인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인간 개개인은 태어난 이유가 하고 싶은 일을 신나게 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이 사람이 김일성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묻고 싶어요. 태어나서 하고픈 일을 신나게 해나, 해내지 못하도록 북한 주민들을 학대, 학살, 고문하고 정치범 수용소에 감금하는 김일성은 위대한가? 황석영 씨, 당신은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신나게 하는 것이 태어난 이유라고 말씀하셨죠. 그럼 북한 주민들은 그것을 하고 있지 못해. 그럼 북한 주민들은 태어난 이유가 없는 거잖아. 그렇지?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 해야 되지 않아? 당신이 이명박 블랙리스트에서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데 그러면 북한 주민들은 하고 싶은 일을 신나게 하지 못하는 피해를 엄청나게 이천오백만 명이 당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해 봐야 될 거 아니야?